안녕하세요. 사소함에서 위대함을 생산하고 탄생하게 하고 설계하는 이경라입니다. 오늘은 어제와 이어서 생후 육 주에서 팔 개월 사이에 아이가 어떤 모습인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몸이 자라고 발달하는 동안에 아기들은 머리를 중심으로 아래로 자라서 자라나고, 내가 의식적으로 깨어나는 거는 아래에서 점점 점점 위로 자라게 됩니다. 아이들이 깨어있으면서 주변 세계에 관심을 가지는데, 어, 어느 순간 이제 아이가 덜 자게 됩니다. 덜 자게 되면 주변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되게 섬세하게 주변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데, 그게 가장 특징적인 게 자기 손을 발견하고 그 손으로 뭔가 사물을, 물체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잡으면 눈과 입으로 물건들을 탐구한 다음에 혀와 입술, 민감한 부분인, 우리 신체에서 민감한 부분인 혀와 입술로 가져갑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 젖니가 나오게 되고, 이 젖니가 자극이 되어지도록 신맛이나 뭐 고리 같은 거, 그런 보조기구를 사용하기도 하고, 또는 차갑게 냉장 보관을 해서 주기도 합니다. 이가 날 때에 아이들의 반응은 애들이 뭐 까다롭게 굴고 좀 칭얼거리거나 열이 나거나 코를 흘리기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건 다 건강하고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어머니, 아버님, 그리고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오늘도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